안녕하세요, 안쌤입니다. 제가 이번에 준비한 요런 코너들은 바로 저희가 일본 여행을 가기 전에 아주 단기간 안에 아주 급속도로 아주 최소한의 단어만을 가지고 일본에 가서 아주 행복한 여행을 하고 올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배움의 시간이고요. 그래서 강의를 아마 총 다 하면은 한 시간 정도가 될 것 같아요. 물론 쪼개서 올라가겠지만 우리가 같이 여행을 간다고 가정을 해보고 그곳에서 어떤 일들이 일어날, 거, 일어날 것이고 어떤 일본어가 필요할 것인지를 알아보면서 그 단어들을 배울 거예요. 단어와 문장. 최소한의 단어와 문장만을 가지고 모든 상황, 많은 상황, 최대한의 상황에서 최대한의 효과를 이끌어내고 최대한 행복한 여행이 될 수 있도록 공부하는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가장 처음에 알아야 될 것은 인사부터 하셔야죠. こんにちは. こんにちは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아침 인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근데 꼭 아침만 쓰느냐? 그건 아니고요. 아침에서 점심, 한 어둑어둑해질 저녁 무렵까지 쓰셔도 큰 무리 없고 뭐 보통 그렇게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こんにちは 아침 인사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많은 상황에서 우리는 고마워, 고마워할 일들이 생길 거예요. 관광객으로서 많은 도움을 분명히 현지인들에게 받을 수밖에 없겠고요. 그럴 때 사용하시는 말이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입니다. ありがとう라고만 하시는 분들도 많이 봤는데 그것은 반말이기 때문에 ございます를 꼭 붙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또 관광객으로서 저희는 죄송할 일들이 많을 거예요. 실례할 일도 많고 그럴 때 쓰는 말이 すみません입니다. すみません을 뭐 죄송합니다, 사과의 의미로만 알고 계시는 분들도 많은데 요것은 꼭 사과의 의미만이 아니라 실례합니다, excuse me 요런 개념으로 사용하실 수 있고요. 예를 들어서 식당에서 종업원 부를 때 すみません 이렇게 부르셔도 되고요. 길 가다가 길을 물어보고 싶다 할 때 すみません 하시고 물어보셔도 되고요. 반대로 길 가다가 누군가가 세게 부딪혔다, 내가 민폐를 끼쳤, 끼쳤다 했을 때도 すみません 하시면 됩니다. 자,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밤이 되었죠? 밤이 되면 밤 인사로 こんばんはこんばんは라고 하시면 됩니다. 완전 이렇게 밤이 되었을 때 방금 알려드린 こんにちは 조금 많이 어색하죠? 그래서 こんばんは 밤에 하는 인사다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본에 다니시면 뭐 어쨌든 누군가랑 최선의 대화는 하게 될 거잖아요. 그럴 때 대답하는 yes or no, 네, 아니요 정도 당연히 하셔야 되니까 우리는 길게 말할 수가 없잖아요. 가장 많이 대답할 때 사용하시게 될 거예요. はい, はい, 네, いいえ, いいえ, 아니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いいえ는 뭐 젊은 층이나 많은 사람들이 이 하나 빼고 いえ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하지만 우리는 정석적으로 いいえ라고 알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대답은 우리는 이렇게 두 가지로밖에 할 수 없을 것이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단어 중에 하나가 될 것이다 라고 알고 계시면 되고요. 또 제가 생각하는 일종의 마법의, 마법의 단어입니다. お願いします, 부탁드립니다 라는 건데 뭐 일종의 그런 거예요. 저희가 이제 긴 문장을 구사하고 뭐 많은 단어를 알아서 식당에 가서 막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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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어떻게 주세요 할 수도 있지만, 현실적으로 저희가 예를 들어 스시, 스시를 먹으러 갔는데 뭐 그 많은 회 종류, 요리 종류, 음식 종류 메뉴를 보고 다 시키기는 힘듭니다. 왜냐면 우리는 여행 일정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그럴 때 요 단어를 사용하시면 되는데요. 기본적으로 메뉴판을 달라고 하고, 메뉴판을 달라고 하는 표현들은 다 이제 식당 편에서 소개를 해 드릴 겁니다. これお願いします. これ라는 뜻은 이거라는 뜻이죠. これお願いします 하면 이거 주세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반대로 뭐 これ도 모르겠다 그러면 메뉴판에 있는 그림을 포인팅 하시면서 찍으면서 お願いします 해도 뭐 무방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뭐 택시를 타셨다, 어느 식당을 가고 싶, 가고 싶다, 아니면 내가 뭐 힐튼 호텔에 묵는데 힐튼 호텔까지 가야겠다, 그러면 택시 타서 힐튼 お願いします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물론 그거, 그 문장들을 더 말끔하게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단어를 추가할 건데, 우리가 앞으로 요번 시간에는 일단 요렇게 기본적인 단어 몇 가지 알고 가시는 시간으로 되시고, 이 강부터 바로바로 스피드하게 조금씩 조금씩 계속 앞으로 나아가시죠. 그래서 다음 이 강에서는 공항에서 기차를 타고 이제 숙소를 갈, 떠날 거예요. 이제 우리는 일본에 온 거예요. 다음 강의에서는. 그래서 요, 요 과정에서 생길 수 있는 어떠한 변수, 우리를 당황시키게 하는 일본어들, 그런 것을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우리는 어떤 말들을 알고 가야 하는지 다음 강의부터 본격적인 여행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여기 써져 있으니까 요 말도 한번 쓸 수 있게 알려드릴게요. 여기서 중요한 거는 から, 뭐뭐 から, 뭐뭐 まで인데 뭐뭐부터 뭐뭐까지입니다. 뭐뭐 から 뭐뭐 まで, 뭐뭐부터 뭐뭐까지, からまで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보면 공항 から 숙소 まで, 예를 들어 공항은 쿠코, 쿠코 카라 호테루 마데. 이렇게 카라 마데. 카라 마데는 장소만 쓸 수 있는 게 아니라 시간에도 쓸 수 있어요. 영업시간 몇 시부터 몇 시까지예요? 난지까라 난지 마데. 요게 두 개 아주 요것도 많이 쓸 수 있고 분명히 유용한 단어이기 때문에 여기까지 숙지를 꼭 해 두시고 다음 강의로 넘어가시죠. 이번 뭐 짧은 시간 동안 고생하셨고 다음부터 아 이제 진행될 강의 어떤 흐름을 알려드리면 다음 강의에서 이제 공항에서 기차 타고 숙소 가잖아요. 그러면 그 다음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숙소에서 이제 우리 알아봤던 맛집 가고 맛집 가고 또 관광 가고 쇼핑 가고 그런 코스별로 그런 상황 상황마다 제가 실제로 겪었던 일들이나 제가 사용했던 말들 혹은 실제 발생할 수 있었던 사례들을 들어가면서 중요한 단어가 뭐고 중요한 문장이 뭔지 최소한으로 우리가 뭐 한 1시간 공부해서 가서 어디까지 할 수 있는지 한번 좋은 내용들로 채워드리고 꼭 아주 행복한 여행 될 수 있게.